도담아, 이리 잠깐만 와봐. 도담아, 이리 잠깐만 와봐. 왜 또 뭐 소리 났지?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, 도담아? <laughs> 저 또 우리 절로 해서 돌아서 가보자. 도담아, 가보자 우리도. 어? 일로 와봐. 형이랑 같이 가봐. 형 가볼게. 강식이 있나 가보자. 호치는 왔다 갔으니까. 일로 와봐. 형 가본다. 가보자 일로. 왜 어디 가볼 거야? 딴 데 가볼 거야? 그럼 일로 가봐. 왜? 어디 갈라고? 어디 갈라고 돼지야. 가보자 절로. 어? 저기서 무슨 소리 난 것 같아. 난 가봐야지. 형 가볼게. 형아 저기 뭐 있나 한번 가볼게. 올 거면서.